IJTV 허영재입니다. 오늘은 제3화 제주 절물자연휴양림 내에 있는 장생의 숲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주도를 너무너무 많이 사랑하고 또 아끼고 하다 보니까 우리 이제 육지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강하게 생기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는 그 제주 절물 자연 휴양림에 어떻게 이제 접근을 하고 그 휴양림이 어떻게 형성이 됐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요. 그다음에 이제 산물길이라고 삼나무 숲이 울창한 숲도 같이 동영상을 업로드 해가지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는 것과 같이 지난번에는 이제 이렇게 제주 절물 자연 휴양림 이동하고 소개에 대한 동영상을 8월 7일 수요일 날 사물길을 포함해서 삼나무 숲이 울창한 길 667m 포함해가지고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금주 이제 이번 회에서부터 한 3회 정도는 장생의 숲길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릴 거고요. 이거에 대한 동영상을 8월 10 토요일 금일하고 8월 14일 수요일하고 8월 17일 토요일까지 3회에 걸쳐서 평균적으로 한 4km씩 잘라서 구간별로 제가 동영상을 촬영한 것을 이제 업로딩을 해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너 나들이길, 생이소리길, 절물오름, 그 다음에 숲머루 편백나무 숲길, 노루생태 관찰원 등은 이후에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거고요. 참고로 장생의 숲길은 11.1km인데 그렇게 고도가 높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부 구간이 약간 이제 언덕이 조금 있긴 한데 그럼 언덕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길이 상당히 완만한 그 코스라서 휠체어나 이런 것들은 접근하기가 좀 쉽지는 않은데 그 외에는 보통 이제 좀 체력이 좀 아주 저질 체력이 아니다 하면은 충분히 완주를 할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그래서 좀 가다 보면 조금 이제 좀 어려운 코스가 하나 있는데 그 장생의 숲길에서 올라가는 절물오름이 있습니다. 제1전망대, 제2전망대를 거쳐서 이제 한 바퀴 삥 돌아서 나오는 길인데, 그 길이 다소 좀 힘들 수는 있습니다. 계단이 좀 있어서 그 길을 제외하고는 뭐 그렇게 크게 부담되는 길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꼭 한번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얘기를 드리면, 장생의 숲길에는 크게 이제 한 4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리지가 이렇게 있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복수초, 박새, 조릿대 이런 구간들이 좀 있고요. 또 가다 보면 산수국이 좀 있는 그런 일부 구간도 있고, 아주 특이한 거는 길을 가다 보면 그 노루, 고라니들이 가끔 이렇게 이제 출몰을 합니다. 제가 갔을 때는 이제 새끼 고라니들이 한 두세 마리가 이렇게 뭐 놀다가 저를 보고 화들짝 놀라서 이제 그 달아나는 것도 이제 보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제 인간들이 그 자연을 상대로 해서 훼방을 놓는 게 아닌가, 순간 이제 그런 생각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세세하게 하나하나 이렇게 이제 찾아가기 쉽게, 또 알기 쉽게, 보기 쉽게 이렇게 해서 이제 소개를 드릴 거니까, 기회가 닿으시면, 기회가 되고 그러면 가까운 지인들이나 아니면 또 아내분들이나 또 자녀분들하고 같이 손붙잡고 운동 삼아서 그렇게 다녀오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소개를 좀 드리고, 요 끝나고 나면 지금 제3화에 대한 그 안내 그 동영상하고 그 다음에 실제 그 장생의 숲길을 제가 이제 걸으면서 동영상을 촬영했던 것들 몇 편 하고 해서 같이 업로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좀 치졸하긴 하지만 저도 이거를 제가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하고서 저도 실수를 했는데, 하여튼 시청자 여러분께서 내용이 좋았다, 인천 바보의 제주사랑 이야기가 이 제주 절물 자연 휴양림에 대한 소개 이런 것들이 좋았다, 아니면 전체적인 그 동영상 내용이 괜찮았다 하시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제가 더욱 힘과 용기를 얻어서 분발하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